다니엘 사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. 창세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마주하며 오늘 새벽 정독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주님, 주님 너무 죄송합니다. 주님의 형상대로, 주님의 모양대로 저를 지으셨는데 태초에 주님의 심장 저에게 주셨는데 어느새 다 잃어버리고 이렇게 찌질한 모습으로 살고 있어서 주님 너무 죄송했습니다. 그런데 또 소망이 되는 것은 주님이 새로운 심장 저에게 주신다고 말씀에서 선포하시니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. 말씀을 다시 마주하며 주님께서 지으셨을 때, 주님의 심장대로 살았을 때 번성하고 충만하고 그리고 정복하는 능력의 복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으며 다시 한번 그러한 삶을 살라고, 다시 한번 저의 마음을 기경하고 저의 심장, 이제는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나라고, 이제 이식했으니 천천히 그 심장의 리듬에 맞추어 움직이라고 저에게 말씀하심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 하루 새벽에 느꼈던 그 심장의 박동처럼 오늘 하루 매 순간 주님의 심장을 느끼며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열어가길 간구합니다. 다스림의 능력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오늘 하루 살아내길 주님 도와주십시오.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